Your arms. 여러분 머리 위로 삼각형, 네모, 뭐 뭐든 상관없습니다.
세모, 네.
네, 같이 오징어 게임의 피날레를 여러분들과 함께 찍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입장하실 때 핑크 플래시 스티커 받으셨죠? 서울광장을 핑크빛으로 한번 물들여 볼까요?
네.
네, 오, 지금 물들이고 있어요.
And also, I want you to turn on the pink lights.
너무 좋아요. 네.
We gave it to you.
자, 지금 핑크 라이트가 켜져서 너무 아름답습니다.
Yes.
이곳은.
자, 말 그대로 핑크 물결입니다.
네, 감동의 핑크 물결입니다. 이 아름다운 모습 지금 먼저 포토타임부터 진행을 하고요. 네,
자, 오징어 게임의 시즌 3를 알리는 3, 숫자 3을 들어 보이고 있고요.
좋습니다. 아, 이 음악도 그렇고 굉장히 뭔가 좀 감격스럽습니다. 굉장히. 네, 자, 이제 이 순간을, 이 아름다운 모습을 셀프 동영상으로 남겨볼게요.
자, 이제 한 번 더. 네. 영상으로.
이정재 씨 셀카봉을 좀 잡아주시고요. 받아주시고 지금 이 순간을 영상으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now we're going to take a video by actor Jung Jae Lee. So wave your hands all together. 다시 손을 흔들면서 역동적으로 핑크 등을 흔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핑크 라이트를. 자, 우리 456번 참가자 성기훈 역을 맡은 이정재 씨가 직접 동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
네.
이정재 씨 시작해 주시죠. 뭐 배우셨어. 자, 갑니다.
팬 여러분들 다 같이 소리 질러!
Make some noise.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이제 뒤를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마이크를 좀 받아주시고요. 아쉽지만 여러분, 이제 진짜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되는 시간입니다.
맞습니다.
자, 우리 오늘 피날레 어떠셨는지 좀 여쭤볼게요. 먼저 박해수 씨, 어떠셨어요?
아, 예.
네, 한마디 해주시죠.
갑자기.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시즌 1, 시즌 2, 시즌 3를 오면서 전 세계를 긴장하게 만들고 울리고 또 감동을 줬던 여기 있는 모든 배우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한 황동혁 감독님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정호연 배우님 어디 계신가요? 한마디 나눠주시죠.
호연 씨.
여기 이렇게 더운 날씨에 많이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징어게임 3 꼭 만관부 부탁드리고 감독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시 보세요.
네. <laughs> 최승현 씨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까요?
너무 이렇게 위대한 작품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고 굉장히 많은 걸 배웠고요. 다시 한번 황동혁 감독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수고 많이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김시은 씨, 네.
네, 김시은 배우님.
우리 시은 씨, 김시은 배우님, 네.
네, 한마디.
오늘 이런 자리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오징어게임 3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는 네, 한마디 해주시죠.
우리 네 이정재 씨.
아, 예. 오늘 진짜 이렇게 너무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징어게임 시즌 3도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이병헌 배우님.
<clears throat> 일단 여기에 계신 모든 배우분들, 감독님 모두 다 수고 많으셨고 무엇보다도 앞에 계신 오징어 게임을 너무나 사랑해 주신 우리 팬분들과 또 시청자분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진짜 마지막으로 황동혁 감독님 정말 주마등처럼 많은 것들이 지금 머릿속으로 스치실 텐데 마지막 소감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이 작품을 처음 쓴 게 2009년이었는데 너무나 많은 세월이 흘러서 이 작품이 이런 모습으로 결국 종착역에 도달을 했다는 사실에 아직도 믿겨지지 않고 기정 꿈을 꾸는 것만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 먼 길을 같이 해주신 여기 보신 배우 여러분, 그리고 많은 스태프 여러분, 그리고 여기 계시진 않지만 또 그 456명을 연기해 주셨던 그 많은 그 단역 배우 여러분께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여기 와주신 팬 여러분, 그리고 집에서 작품을 그동안 시청해 주신 전 세계의 팬분들과 한국의 팬 여러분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즌 3 어제 나왔는데 마지막까지 꼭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십시오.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팬들로서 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우리 팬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끝인사를 드릴 건데요.
네. 마지막 인사.
쇼의 마지막 커튼콜 인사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일자로 모두 다 손을 잡으시고요.
네, 손을 잡으시고 저희 네, 마이크를 다 뒤쪽으로 내려놔 주시고요.
네, 커튼콜 인사. 아, 마이크를 뒤쪽에 잠깐 놔주시겠어요? 뒤쪽으로 내려놔 주시고.
저희 피날레를 장식하는 일렬의 커튼콜 인사를 마지막으로
네. 자, 일렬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배우들은
일렬로 여기 네, 스티커 있는 쪽에 일렬로 서셔서 조금만 더 밀착을 해주시고요.
네,
자, 오징어 게임을 뜨겁게 사랑해 주시고 이 자리를 가득 함께 해주신, 가득 채워주신 팬 여러분들께 마음을 담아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인사. Come on, come on, give it up, give it up, 여러분 다 같이 한 번 더 소리 질러.
자,
Make some noise.
온라인 생중계를 통해 끝까지 함께해 주신 전 세계 팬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자, 이제 아쉽지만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Come on, come on, give it up, wave your hands.
못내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발걸음이 빨라집니다.
저희 배우분들이었습니다. Squid Game Season 3, only on Netflix.
네. 자, 아쉽지만, 자, 이제 어머니가 우리 용식이 데려가 주세요.
네.
자,
<laughs>
와, 재민 씨 오늘 정말 너무 뜨겁지 않습니까?
네. 아, 저희가 이렇게 해서 만나네요. 행사 끝날 때.